안녕하십니까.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감사와 찬송을 땡겨서 해서 승리를 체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오늘 말씀도 우리 사십육 장과 그 연결선상에서 본다면 고라의 자손이 쓴 것이기 때문에 앗수르의 침략을 받았을 때 쓴 시로 보입니다. 사실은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서 유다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그 고라 자손들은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손바닥을 치면서 큰 승리의 함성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승리의 함성을 부르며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라의 자손들은 그때 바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승리의 함성을 부르면서 즐겁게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큰 승리를 주시고 앗수르군을 물리쳐 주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성경에서 나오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미 승리를 주신 것을 믿고 땡겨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승리 주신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이야기들로 많이 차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우리가 여리고성을 점령한 거 알고 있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의 나팔을 부르면서 이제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마지막 날은 그 승리의 함성을 부르며 여섯 바퀴를 돌고 마지막 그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와, 승리했다. 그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또 사사기에 기드온 삼백 용사가 그 미디안 그 십여, 십여만 명 되는 그 군을 어떻게 물리쳤나요? 그들도 이제 승리의 그 나팔을 불며 또 진리의 횃불을 들고 크게 외쳤습니다. 여호와의 칼이요, 기드온의 칼이요. 이렇게 승리의 함성을 질렀을 때, 그들이 이미 승리했다고 감사와 찬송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 미디안 사람들이 자신들끼리 서로 싸우게 하셔서 큰 승리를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들은 굉장히 고통스럽고 아프고 슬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도하다가 이미 승리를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옥문이 열리고 또 쇠사슬이 다 벗겨져서 큰 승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간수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간수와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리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승리의 함성으로 하늘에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를 알고 현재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승리의 함성을 올려드리는 가운데 우리도 승리를 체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